Of human rights and peace.
I hereby join the citizens of Gwangju in remembering and celebrating all those who made democracy possible in South Korea.
光州人民的伟大斗争应该被历史永远铭记。
5.18에 대한 정의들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제가 지금 생각하는 5.18은 현재 성이다. 40년 전에 촉발돼서 지금까지 이어오는 역사의 과정 중에 한 부분이고, 5.18이 그때 광주의 한 지점에서 일어난 일이었다면 지금의 모든 데가 현장이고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별이 돼가고 있다.
光州是一个伟大的城市，所有生活在独裁统治下的人民都应该以光州人民为榜样。
This movement, which caused a lot of victims, is worth to be honored and to organize a jubilee.
여러 지금 여기 계신 작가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전시에 참여하기로 한 이후에 5.18에 대해서 또 광주 정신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공부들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피터 바이벨이 이 운동은 존중되어야 하며 또 체계화되어야 한다 이 말이 사실 우리가 지금 전시 목표로 삼고 있는 세계화로 가는 어떤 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우리 참여 작가 선생님 딱 네 분의 <laughs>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옥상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이 순서는 작품 순서가 아니고.
네, 마음 순서입니다.
제가 어떻게 광주교육대학에 79년도에 부임했는데 80년도에 광주 5.18이 제 그림의 인생에 있어서 광주는 큰 스승이기도 할 뿐만 아니라 저한테 큰 빛입니다. 제 모든 작품은 사실상 광주 정신이 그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지금도 이 영상과 우리 동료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서 머리카락이 서고 가슴이 떨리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 광주가 우리 대한민국의 광주에서 끝나지 않고 세계의 광주가 되고 세계 범 지구적인, 지구사적인 측면에서 다시 조율해야 되고, 아까 말한 대로 체계화돼서 민주의 성지로서 거듭날 뿐만 아니라 계속 확장되고 성장되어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제 80년대 작품은 사실상 구체적으로 광주를 가지고 작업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 점에서 정말 광주는 저에게 미술의 고향일 뿐만 아니라 저 인생의 고향이기도 하고, 늘 광주 앞에 서면 제가 걷잡을 수 없는 마음의 떨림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서도 역시 광주에게 정말 머리 숙여 그 숭고한 뜻을 어떻게 제가 키워나갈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합니다. 저도 1시간 전에 와가지고 셋이서 우리 동료 작가들의 작품을 정말 맛있게 즐겁게 그리고 감동적으로 봤습니다. 너무 좋은 작품들이 나와서 제 자신 자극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 미술관 전승보 관장님 이하 큐레이터 등등 많은 분들의 노고가 정말 엄청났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임옥상 선생님 말씀 듣고 있으니까 뭉클하죠. 그렇다면 젊은 사람들은 또 어떤 방식으로 5.18을 이야기하고 기억하는지 우리 장동 콜렉티브 누가 나오실까요? 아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동 콜렉티브에서 말을 담당하고 있는 이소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작년부터 5월 식탁이라는 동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5월 식탁은 80년 5월 당시 광주 시민들이 서로를 돕고 사랑하고 연민하고 이러한 절대 공동체를 이루었던 숭고한 가치들을 어떻게 하면 5.18을 겪지 않은 우리 세대들 그리고 또 앞으로의 미래 세대들이 기억에 계속 남길 수 있을까, 이런 방식의 좀 장치 콘텐츠를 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처음에 연락이 왔을 때 아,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정말 기뻤습니다. 그리고 참여 작가 리스트를 딱 보는 순간 손이 막 벌벌 떨리는 거예요. 이렇게 훌륭하신 작가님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리고 또 전시를 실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놀랐어요. 아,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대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5.18을 겪지 않은 저희와 같은 90년대생들이 5.18에 대해서 어떻게 콘텐츠화하고 또 기억에 남을 수 있게끔 어떤 방식들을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신 또 전승복 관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독립 큐레이터 팀 장동 콜렉티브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좀 또래의 작가님들과 함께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또 좀 참여자로 활동을 하면서 김이랑 학예연구 실장님과 또 김민경 학예연구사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진짜 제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정말 도움 많이 받았거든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